사실 다윗의 삶을 보면 정말 편한 날이 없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대적이 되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모함을 꾸미고 다윗의 가족까지도 씨를 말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몰라요. 다윗은 위기도 많았고 아픔도 많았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광야에 쫓겨나 수년간 숨어 지내기도 했었습니다. 다윗이 겉으로 보면 왕이 되었다고 해서 많은 것을 누린 것 같고 정말로 많은 것을 내가 영위하는 삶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다윗과 같은 삶 살아보라고 하면 여러분 살 수 있겠습니까? 다윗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아픔과 고난이 있었지만 특히 55편의 배경이 되는 것은 뭐냐면 그렇게 믿었던 친구, 그렇게 의지했던 친구, 그렇게 전장에서 목숨을 걸고 수많은 어려움과 아픔을 함께 이겨냈던 믿음의 친구의 배반으로 인해서 다윗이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고 그 마음의 이 배신감이 얼마나 썼는지 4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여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가까이 있으니까 다윗의 약점과 다윗의 언제 이렇게 공격하면 쓰러질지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이렇게 공격하면 이렇게 방어할 것이다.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각자 내가 지고 있는 짐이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인생에 찾아오는 이 근원적인 짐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짐을 벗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맡기다라는 뜻은요, 무슨 의미가 있냐면 하나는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던져버리다, 던져버리다. 그래서 우리가 원래 이 말을 그대로 번역하면 내 짐을 지금 즉시 하나님께 던져버리라 이 뜻이에요. 계속해서 맡기는 훈련을 해야 돼요. 계속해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내 짐을 맡길 수 있을까요? 어떻게 계속해서 하나님께 내 짐을 이렇게 던질 수 있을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를 통해서 내 짐이 하나님의 짐이 되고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가 되게끔 이 역사를 하는 통로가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자세로 짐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감정을 토하는 기도를 하라. 그냥 감정 꾹꾹 담아두지 마시고 하나님께 토하세요. 인생에 문제가 있고 짐이 있을 때 이 감정 사람에게 쏟아놓으면 누군가 상처받고 <laughs> 문제가 더 생깁니다.
하나님께 토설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받아주세요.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 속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서 기쁨을 누리게 하십니다. 더불어서 어떻게 우리가 내 짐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을까요? 이전에 도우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며 기도하라. 종종 우리는 문제가 크면 하나님께서 이 큰 문제에 역사하지 않을 것처럼 느껴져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이전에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의 역사심을 기억하는 거예요. 붙들며 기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이기 때문에, 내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어떻게 우리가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길 수 있냐? 믿음으로 기도하고 확신하며 기도하라. 내 감정을 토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을 내가 기억하며 기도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하고 확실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에게 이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실 것이라는 그 강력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요동하는 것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지금 잠깐 내가 흔들릴 수도 있어요. 지금 잠깐 내가 요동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잠깐입니다. 다 지나갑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심으로 나는 오히려 견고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심으로 나는 오히려 강성하게 나을 것입니다. 그렇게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도 역사하셔서 이 모든 상황을 반전시키고 역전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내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자유함과 기쁨 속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